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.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
5위입니다. 놀라운 화질의 LG 75인치 4K UHD LED TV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선명한 화면과 웅장한 크기로 몰입감 넘치는 경험을 선사합니다. 지금 바로 52% 파격 할인가로 득템하세요. 4위입니다. 놀라운 화질의 LG 75인치 UHD LED TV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방문 설치에 10% 환급 혜택까지 지금 바로 48% 할인된 가격으로 거실의 품격을 높여보세요. 3위입니다. 선명한 화질과 몰입감 넘치는 시청 경험을 원한다면 지금 바로 75인치 시티브 4K UHD TV를 만나보세요. 놀라운 33% 할인가로 더욱 합리적인 가격에 최상의 화질을 즐길 수 있습니다. 방문 설치 서비스까지 제공되어 편리함까지. 2위입니다. 선명한 화질의 LG 75인치 UHD LED TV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방문 설치와 함께 52% 파격 할인가로 득템하세요. 1위입니다. 놀라운 화질의 75인치 대화면 TV를 특별한 가격에 만나보세요. 선명한 4K UHD 화질과 HDR 기술로 생생한 영상을 즐길 수 있습니다. 방문 설치까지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최고의 시청.